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동근입니다. 자, 유튜브 방송 그리고 공개방송 짧게 여러분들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변곡일 적중 이렇게 해놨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안 맞는 게 좋아요. 예, 저도 조정 나오는 거는 안 맞는 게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찌됐든 간에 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이게 변곡 나오기 전부터 해서 계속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6월 25일까지는 올라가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조정이 나올 거니까 조심하시라고. 오늘 조정이 나오니까 조금 아프죠. 뒷골 좀 땡기고 막 조정이 좀 크게 나오는 것도 있죠. 그래서 다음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필히 여기서는 매수하시라. 지금도 뭐 오늘도 매수하셨겠습니다만, 그리고 이 점은 좀 조심을 하자라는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밑에 골든아이 패키지 다드림 서비스, 말 그대로 다드림 서비스입니다. 예, 무료 1551-3497 지금 바로 신청 여러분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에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좋아요 사정없이 누르시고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아침 8시부터 장마감까지 공개방송, 무료방송 진행합니다. 2분기 실적 발표 전에 매수할 종목은, 2분기 실적 발표하기 전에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아침 8시부터 장마감까지 진행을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많은 참여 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인데요. 금일, 아니 사실 이제 어렵다라기보다는 이 정도 올라왔으니까 조정은 뭐 예상이 되는 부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야, 오늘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출회, 매물 출회, 호실적이 전망되는 SK하이닉스 그리고 뭐 한국전력하고 이런 게 있었지만 하이닉스만 사실 오늘 강세를 보인 장이에요. 나머지는 전부 다 반납하거나, 특히 이제 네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9%, 10%씩 지금도 뭐 빠지고 있는데 보니까 10%씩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죠. 예, 저런 쪽 같은 경우에. 예, 그래서 상승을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조심을 해서 보셔야 될 부분들은 그동안 상승 주도주는 조방, 원전, 증권, 금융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추세가 급하게 꺾이지는 않겠지만 고점에 대한 부담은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트레이딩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정부 정책주, 플랫폼, 네이버, 카카오, 스테이블 코인, 요거는 차익 욕구가 강하게 나옵니다. 누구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 그대로 나와요. 한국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언급들이 나오니까 그대로 나오거나, 내지는 또 돈나무 할매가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를 팔았다. 그러니까 또 급락이 나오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낙폭과대주 쪽에서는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화학, 철강의 분위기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크게 등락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흐름들을 모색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 체크를 여러분들이 해 보셔야 됩니다. 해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냐면은 변곡 1에 대한 내용들이었어요. 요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그 전에 이제 제가 주가가 조기 대선 이후에 올라오는 구간에서 변곡이 다음 변곡은 어느 정도 될까, 조정이 나오는 변곡은 6월 25일 정도 될 겁니다. 예, 6월 25일 날 어저께죠. 어저께 상승 음봉이 나왔죠. 그죠? 정확하게 제가 날짜까지 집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변곡 1이니까, 근데 제가 지금 알고 있기로는 지금 변곡 1이나 이런 것들을 솔직히 날짜를 집어가지고 올라가는 날 내려가는 날 이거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저는 2012년도부터 이거를 해왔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때문에 사실 이제 제 시황을 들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저게 양봉이면은 뭐 더 올라갈 거, 음봉이면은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알죠. 저야 뭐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겠지만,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2012년도 타사 있을 때, 그러니까 이토마토 있을 때부터입니다. 한국경제TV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틀리든 맞든 간에 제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하고, 참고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 판단이죠. 여러분들 마음이죠. 그죠? 예, 물론 말하는 것도 제 마음입니다만, 그게 이제 확률적으로 만약에 이게 조금 뭐 맨날 얘기하는데 맨날 틀리거나 별로 넣거나 하면은 사실 시황 들을 가치가 없겠죠. 그죠? 예, 듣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틀리면 아예 제 거 듣지 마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맞았다 싶으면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예, 특히 이제 이 시황에 대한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냐면, 여러분들이 자, 제 거 듣고 이동근 거 듣고 다른 사람 거 듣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죠. 그죠? 좋은 생각입니다. 누구나 다 독불장군 없고 100% 맞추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은, 제가 있다가 오늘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뭐 말하면서 막 10원짜리 섞어가면서 얘기하거나 까나리아 열장생 어쩌고저쩌고 기분 나쁜 투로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듣겠습니까? 안 듣겠죠? 그게 설령 맞는 소리라도. 근데 만약에 다른 쪽에서 얘기했는데 상당히 여러분들의 마음을 심리적으로 자극을 해서 어떻게 이게 좋은 쪽으로 들었다. 근데 그게 틀린 내용이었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참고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시황에 대한 내용들은 한 사람 걸 들어라. 제 걸 다 듣고 틀리면은 가차없이 손절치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맞으면은 끝까지 듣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이 얘기는 제가 2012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야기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변곡에서 조정이 나온다고 했는데, 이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어저께 그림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시했던. 오늘 요렇게 됐어요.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어저께 말씀을 드리면서 조정이 나오면은 뭐 3050 정도, 뭐 많이 나오면 3000포인트 그 정도 나올 것이다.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빨간 선까지 내려오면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그간 조금 이제 뭐 조방원 쪽에 하든지 뭘 하든가 조금 수익을 내놓은 거, 저기까지 2900포인트나 저기까지 내려가면은 여러분들 수익 난 거 절반 이상 내지 3분의 2 정도는 다 반납한다고요. 시장에. 지금 오늘 또 많이 반납했을 거예요. 특히 이제 어저께 제수파리 역으로 예를 들어서 뭐 네카오나 이런 쪽에 들어갔는데 오늘 갑자기 폭탄 한번 맞아버렸다 라고 한 분들은 수익이 팍 까져버리죠. 그죠?
사정없이 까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변곡 라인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틀리고 맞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변곡 라인은. 그 라인에서는 변화 변곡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된다. 아시겠어요? 아셨으면은 정상화면 버튼 와우넷 시청자님들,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은 하트나 뭐 아무거나 눈에 띄는 대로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된다. 변곡 라인에서는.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 변곡 라인에서 그 한국경제는 안 눌럽니까? 누르세요, 여러분들. 예, 눈팅만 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방송에 참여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뭐가 얻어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7월 2일 제가 적어놨죠. 예, 7월 2일. 7월 2일까지는 주가가 뭐 오리야, 길이야, 뭐 갈지자, 오늘 지나가다 막걸리 한 잔 먹었네 하면서 왼쪽으로 쓰러졌다가 오른쪽으로 쓰러졌다가 또 벌떡 일어났다가 희죽희죽 웃다가 갔다가 <laughs> 그런 과정들이 저기 변곡 이후에 여러분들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여기 구간에서는 잘 참아서 견디시고 가야 되겠죠. 그 다음 변곡은 7월 17일인데 작은 변곡이 7월 2일이에요. 7월 2일 정도 돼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는지. 근데 사실은 이제 여기에서 7월 달은 환급 조절을 쭉 보이면서 옆으로 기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소화를 해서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과식을 많이 했잖아요. 빠르게 올라왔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접근을 해 나가야 된다. 라는 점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지수가 4300포인트까지 가는 데는 하등에 지장이 없다. 오늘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포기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면 나온 거 하나도 없잖아요. 정부의 경기부양책에 대한 내용들만 좀 나왔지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에 대한 내용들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제가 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자, 이분들입니다. 이제 다 사진을 찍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기억을 하시고. 더불어민주당 6월 23일 얼마 며칠 안 됐습니다. 월요일 오후 1시 본청 원내대표 회의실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 코스피 5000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5000은. 코스피 5000은 뭐 특별하게 뭐 다른 게 있나요? 5000포인트를 얘기하는 거죠. 예. 코스피 5000. 저런 게 없었잖아요. 그죠? 예, 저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지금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월봉상에서 상당히 많이 오른 섹터들도 많아요. 지금 조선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원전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 조방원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뉴스에서 나오는 거 보면, 증권사에서 계속 리포트 나오고 하는 거 보면 조선, 방산, 원전에 대한 내용들 계속 나오죠. 맞습니까? 그쪽을 계속 사라고 나오죠. 맞으면은 하트나 뭐나 계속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그쪽에는 여러분들 시장 아직까지 주도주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는 가능한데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번 4300포인트까지 가는데, 물론 뭐 조방원이 계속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섹터들이 계속 시장의 중심에 설 것인가에 대해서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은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인내력이 부족한 사람 쪽에서 인내력이 강한 사람 쪽으로 계좌를 옮기는 작업을 하는 게 주식 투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머리 좋은 사람이 자있게 넘어가는 게 또 이 주식시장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5일장이 열렸는데 상품을 가지고 뭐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사람도 있고, 저걸 왜 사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제 거래가 성사되는 게 이제 주식시장이기는 한데, 지금은 이제 많이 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2023년도로 돌아가서 보시면 돼요. 23년도에 지금 끙끙 앓고 있는 종목들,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이 그 당시에 이 7월, 8월 달 벌겋게 따라 올라갔을 때 혹자는 그 종목을 450만원, 500만원 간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물론 이제 액분을 했습니다만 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거기에 전부 다 낚여가지고 가버렸습니다. 피 같은 돈들이 다 녹아버렸죠. 그죠? 예, 녹아버렸고, 그때는 그걸 안 하면은 밤새 유튜브나 뭐나 뭐 거의 24시간 2차전지 얘기밖에 안 나왔었잖아요. 그걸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1년도, 22년도에 네카오가 40몇만 원 가고 급등이 났을 때 이제 세상이 모든 게 바뀌었다. 네카오 아니면은 안 된다. 네카오가 세상을 지배한다. 그러다 물려가지고 박살이 나버려가지고, 예, 그렇죠, 지금. 지금 이제 조방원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은, 예, 상당히 이제 고점들의 단기적으로는 등락이 나올 수 있어요. 등락이 나올 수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시면서 좀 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다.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고요. 신정부 관련한 플랫폼 관련주들도 4, 5일 만에 40에서 50%가 올라왔어요. 4, 5일 만에. 이게 정상이 아닙니다. 이거 비정상이에요. 비정상입니다. 비정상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쪽으로 갈 건가, 아직까지 낙폭과대주 쪽으로 완전히 왔다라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제가 봐도 완전히 왔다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그런 쪽으로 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상승은 뭔지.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상법 개정이나 관세협상 타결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이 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요. 그렇잖아요. 여기 상승 주도가 나왔던 것들은 살짝 이제 관세에 대한 부담 때문에 나왔던 거고, 요거는 이제 정치인들 정책주 때문에 나왔던 거고, 낙폭과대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걸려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 때문에 걸려 있습니까? 낙폭이 과대한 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상법 개정하고도 같이 맞물려 있는 거죠. 상법 개정하고 조방원이라 이런 것들이 지금 PBR이 몇 배씩 돼 있는 게 해당 사항이 있겠어요? 그 다음에 관세협상에 대한 내용들이 요 관세를 피해서 갔던 것들 아닙니까? 위에 것들은. 그러면 어떤 쪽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을 가지고 봐야 되는지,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시장에 대한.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멀었어요. 이제 본게임 아직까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도 안 했고, 이제 지금 서서히 이제 분위기를 예열시켜 가는데, 오늘 이제 어제 오늘 살짝 싹 주면은 내일 하루 더 주면은 이제 나 이제 간다. 아, 주식 뭐 국장이 그렇지 이런 내용들 오늘 저녁부터 이제 국장 얘기 나올 겁니다. 예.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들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자, 내일은 여러분들 무료 방송입니다. 내일 아침 8시에서 장마감까지 하는데 2분기 실적 발표 전에 매수할 종목 한번 집어드릴 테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예, 한 분도 빠짐없이 들어오시기 바라고, 예, 시장에 대한 내용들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지금 아직까지 조정 국면에 있습니다. 지수 지지와 저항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내일 무료 방송 많이 참석 여러분들 하시기 바라고요. 예, 같이 하실 분들은 여기, 예, ARS02-3490-4478, 예, 요거 있습니다. 요쪽으로 여러분들 신청하시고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조정이 나오면 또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되니까, 그걸 또 여러분들 잡아가시면, 예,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일정상, 예, 급하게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절대 쫄지 마세요. 예, 절대 쫄지 마십시오. 쫄지 마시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시황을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말씀을 드려왔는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저도 뭐 100% 맞았다고는 말을 안 하겠지만 틀리지는 않았습니다. 자, 앞으로 방향에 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내일 아침 8시까지 와우넷 한국경제TV 와우넷 이동근 찾아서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반기 기획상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진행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